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까 그 야당 의원께서 어떤 질의한 내용 중에 뭐 언론 보도 아까 언급했는데요. 강신성 씨 업체 소유 토지가 7년 만에 가격이 많이 올랐다는 그 내용인데 이게 후보님과 뭐 관련이 있습니까?
제가 알지도 못하는 내용이고요. 그분이 어떤 사업을 최근에 하고 있는지 사실 알지 못합니다. 지난번 정치자금법 사건으로 서로 피해를 본 이후에는 그분이 체육회 부회장을 하시면서 성실하게 우리나라의 그 아주 비인기 종목이었던 것들을 금메달을 만들어내는데 애를 쓰셨고, 또 체육 관련한 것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의 정치 활동을 하려고 하는 분이어서 그와 관련된 대화는 하더라도 나머지 일체 금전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는 뭐 사업에 대한 대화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아무런 관련 없는 내용을 오로지 후보자를 비방하고 모욕하기 위해서 이런 질의 같은 거는 삼가했으면 합니다. 질의하겠습니다. 그 후보자께서는 제가 이제 서면 질의에 대해서 대한민국 역사상 최악의 국가 참사를 세 가지 말했습니다. 광주 민주항쟁, 세월호 참사, 이태원 참사. 근데 그 특이한 게 국가 권력이 국민을 학살한 광주 민주항쟁, 국가 권력이 국민의 이상을 막지한 세월호 참사, 국가 권력에서 국가 권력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특별한 뭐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 말씀을 주시니까 생각이 나는데, 제가 학생 때 재판에 임했을 때, 서울 미문화원 점거 사건으로 재판에 임했을 때 정부와 정권을 구별해서 표현했던 생각이 지금 납니다. 정부는 중립적인 표현이지만은 권력에는 또는 정권에는 그 정부를 구성하는 세력의 지향이라든가 이런 성격이 담겨 있기 때문에 사실은 대한민국이 국민을 학살하거나 대한민국이 세월호 참사를 막지 못했다, 대한민국이 재난을 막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대한민국 전체에 대해서 너무 아픈 표현이라고 생각되어서 그 당시에 국정의 방향을 맡고 있는 정치 세력으로서의 국가 권력을 표현한 것이 무의식 중에 그렇게 표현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이 표현은 제가 이제 생각하기에는 윤석열 정권의 그 국정농단에 대한 어떤 성찰에 대한 표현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항상 늘 언급하는 거는 국민 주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정부는 국민 주권 정부입니다. 국가 권력은 국민으로 나온다. 항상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또 사적 이익을 위해서 국가나 국민에게 위태롭게 한다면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게 지금 대통령님의 지금 생각이십니다. 그래서 국가 권력의 역할과 책임이 막중하다는 거를 뭐 말씀하셨는데, 지난 윤석열 정부 3년 동안 하루하루가 뭐 저희들도 그러지만 온 국민이 힘들었습니다. 뭐 잼버리 사태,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 채해병 사건 등 각종 재난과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정부의 고위공직자 어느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국민들의 마음에 대못을 받았고요. 가장 결정적인 그 사례는 이태원 참사입니다. 159명의 젊은 청년들이 목숨을 잃었는데 윤석열 그 당시 대통령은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다고요? 라는 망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아무도 책임지지 않았죠. 총리도, 장관도, 구청장도, 경찰청장도 아무도 사퇴하지 않고 직을 유지했습니다. 지금 그 당시 용산구청장은 지금도 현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일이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에서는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어제 후보께서 정확하게 언급했듯이 윤석열 정부가 3년을 밖에 못하고 5년을 채우지 못한 거는 망할 짓. 저는 이태원 참사의 그 처리하는 그 모습을 보고 공감 능력도 없고 그 유체 이탈의 그런 어떤 그런 자세, 그때부터 이미 정권의 몰락은 시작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후보께서는 만약에 국무총리로 이제 임명이 되신다면 이러한 국가 권력, 책임, 또 향후의 어떤 재난에 대한 이런 대응 자세나 이런 어떤 시스템 어떻게 바꾸시는지 좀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조금 다른 말씀이지만은 언젠가 우리 채현일 의원님 말씀하시는 걸 한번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선 기초단체장 행정의 상당 부분은 사실은 쓰레기하고 주차 이런 것이다라는 말씀을 들었던, 굉장히 인상 깊게 들었던 생각이 듭니다. 일선 행정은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국가 행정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결국은 안전과 민생, 생활을 보장하는 것, 그리고 걱정하지 않고 살 수 있게 하는 것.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 국민들이 왔을 때 그래도 의미 있는 관광지로 되는 이유 하나는 총기가 없고 비교적 안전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충격을 준 것이 사실은 세월호, 이태원, 오송참사 이런 것들이죠. 저는 총리가 된다면은 제가 그동안 그렇게 잘 해왔던 일은 아닐 수 있지만 전력을 다해서 재난을 대비하는, 방지하는, 예방하는, 그리고 그것을 일상적으로 늘 점검하는 일에 제가 가지고 왔던 정책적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대통령님으로 하여금 국정 그리고 이 어려운 민생을 살리는 데 집중하실 수 있게 하는 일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겠다. 물론 재난의 컨트롤 타워는 대통령실이긴 하지만 총리가 된다면 총리는 그렇게 대통령이 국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빈 곳을 채우거나 아니면 불의에 예상하지 못했던 사태가 일어나서 대통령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민 여러분의 민생과 안전에 해가 없도록 하는 것이 최상의 일이다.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사실은 이번 준비 과정 중에 어떤 분들이 차관 대동 이런 말씀하셨는데 제가 재난 관련한 센터를 꼭 보고 싶어서 수해 등등 예상돼서 어디를 갔으면 좋겠냐고 했더니 서울시의 지하에 그 센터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서울시에 가는 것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가도 괜찮겠냐고 했더니 거기를 허락해 주셔서 갔을 때 관련 차관도 함께 온 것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적극적으로 챙기겠습니다.